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얼마 전 유료 다리를 지나다니는 사람이 통행료 징수 창구에 다가가서는 돈을 내려는 순간 저 옆에 가는 사람이 당신의 통행료를 지불했습니다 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. 얼마나 놀랐을까 상상해 보십시오. 어쩌면 이 일로 해서 그날 하루만이라도 친절한 사람이 되겠다는 자극을 주었을 것입니다. 때로는 친절한 행동은 연쇄적으로 다른 친절한 행동을 불어일으킬 수도 있습니다. 친절한 행동은 이것을 한 사람에게나 받은 사람에게나 긍정적인 느낌을 주고 봉사와 친절 그리고 사랑은 대단히 소중한 인생의 한 측면임을 상기시켜 줍니다. 우리 모두 조금씩 즉흥적인 친절에 참여하면 이 세상은 좀 더 살만한 세상이 될 것입니다. 너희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입니다. 주님은 사랑, 친절 그리고 하나님은 아는 지식이라는 선물을 값없이 주셨습니다. 이 선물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